잘 만, 이거 뭐 하는데 우리는
네, 아침인데 어저께 어, 현장을 많이 못 보여드려가지고 그렇습니다. 제가 네.
음.
<laughs> 자연스럽게 인터뷰를 목사님 어저께 오늘 또 이렇게 집회 하시고 하니까 어떠셨어요?
이건 내일 강의할 때 이야기할게요. 예. 음.
좀 감동이 되셨던 부분이 있으세요?
예, 어, 이렇게 많은 교회에서 많은 목사님들 모여서 굉장히 빡세게 <laughs> 어, 타이트한 스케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초집중해서 어, 말씀 듣는 어, 이 청중, 우리의 모임 자체가 참 감사하고요. 물론 강사님들 참 잘 준비하셔서 이번 로잔 대회와 앞둔 이 컨퍼런스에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다고 생각하고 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모임을 통해서 어, 하실 일에 기대가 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음, 너무 감사합니다. 요즘에 그 사도행전 말씀 그 준비 위원장이시죠?
예. 예, 사도행전 어, 전국에 아주 많은 교회들이 함께 모여서 어, 말씀 나누기도 하고 전체 자료를 공유하면서 함께 말씀을 쭉 일 년 동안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참여하신 분들이 정말 어, 목사님들 어, 설교 준비에 또 한 새로운 차원을 열었다. 그리고 목사님들이 함께 만나고 모이고 어, 교제하는 것이 참 힘이 된다 하는 말씀들 많이 하시고요.
음,
그게 점점 좀 더 밀도가 높아지고 탄력이 붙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역시 하나님이 로잔 통해서 하나, 하나 한국교회에 새로운 일을 하게 하신 아주 중요한 시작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혹시 이거를 지금 현황이랄까?
예, 예.
몇 개 교회 정도가 참여하고 있을까요?
지금 뭐 파악된, 파악되고 정기적으로 모이는 교회는 삼백 교회 좀 넘는 것 같고요.
네.
또 이렇게 지금 자료를 오픈하고 있기 때문에 마-, 더 많은 교회들이 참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해외에서도 많이 있고 선교사님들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예.
어떻게 그 지역 교회들이 참여할 수 있을까요? 자료는 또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예, 우리 액츠나우라고 하는 앱이 있습니다.
네.
액츠나우라는 앱이 있고 또 우리 사도행전 말씀 네트워크, 어, 카카오톡 채널이 있어요. 우리 로잔 홈페이지에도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런 카카오톡 채널이나 액츠나우라고 하는 앱, 한글로 액츠나우 치시면 앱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게 가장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길입니다.
네. 아, 그래서 어떻게 참여하고 어떻게 좀 동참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어, 지금 이미 쭉 시작되고 있고요.
네.
이제 일월 첫 주부터, 어, 십이월 말까지 쭉 계속되고 있는데, 어, 지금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어, 저희 측에 문의하시면 우리 말씀 네트워크 연락처가 있으니까 문의하시면 지역이나 어, 혹은 어, 참여하실 수 있는 소그룹들이 있어요.
음. 네.
소그룹들에 참여하실 수 있고 또 이제 매주 설교하실 때 어, 도움받을 수 있는 자료들 앱을 통해서 계속 어, 다운받으셔서 보시면서 함께 말씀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사도행전 말씀을 같이 연구하고 나누고 함께 설교하고 같은 본문을 가지고.
예, 함께 설교하는, 예, 예, 통찰을 함께 나누고 설교하는 같은 본문으로 그런 운동입니다.
아유, 너무 귀한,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그래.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또 씨지엔 사도행전.
예, 어, 맞아. 그래. 예, 반갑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네, 이쪽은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는 복음가도시. 안녕하세요. 목사님, 뭐 하십니까?
아, 저는 직접 왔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저는 저는
아, 네. 저희 또 약간 쑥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여기가 그 현장인데요. 이렇게 스태프분들이 또 지금은
사도행전을 읽기 시작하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집회장이어가지고
But it is not only in the New Testament.
이렇게
그렇지만 사실은 그것에 대한 정답은 어, 신약 성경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The Spirit is still active in our time as well.
아침 시간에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는 그 당시에 역사하셨던 것처럼 지금 현재도 진행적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This Sunday, more people will